안녕하세요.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화를 냅니다. 대개 화를 내는 이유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이죠. 오늘 성경은 제비뽑기로 공식적으로 왕으로 세워진 사울의 첫 번째 전투를 보여줍니다. 암몬에서 나하스가 요단 동편 길르앗 야베스를 침략해 들어와서 항복을 요구합니다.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거룩한 분노로 가득했습니다. 사울은 곧바로 이스라엘 전역으로 군대를 소집해서 암몬과 싸워서 크게 무찌릅니다. 이 전쟁을 통해 사울은 백성에게 왕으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았고 공식적인 즉위식을 거행합니다. 이렇게 사울왕은 동족이 처한 위기를 듣고 분노했고 전쟁터 중심에 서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. 분노는 고통받는 백성을 살피는 리더가 품어야 될 열정입니다. 분노는 약자를 돕고 세상을 바르게 하도록 주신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. 혹시 화가 나는 일이 있나요? 어떤 일 때문에 분노하나요? 우리의 분노는 강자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힘없는 사람들을 돕는 것이어야 합니다.